장마철이면 이불이 덜 마르고 바닥은 진득하고 옷장에선 퀴퀴한 냄새가 올라오곤 합니다. 습기는 불쾌감을 넘어서 건강과 생활에도 영향을 줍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복잡한 도구 없이도 실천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제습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습기를 줄이고 나면 공기가 달라지고 기분도 건강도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실내 화분 하나로 습기 잡기 스투키 활용법. 실내에서 키우기 쉬운 화분 중 스투키라는 식물을 추천드립니다. 이 식물은 공기 중 습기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뿜는 기능이 있어 자연스러운 제습 효과가 있습니다. 햇볕이 없어도 잘 자라고 한 달에 한두 번만 물을 주면 되기 때문에 키우기 쉬운 식물입니다. 거실, 욕실, 신발장 위 등 습기 많은 곳에 작게 하나씩 두면 공기 정화와 제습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스투키 외에도 산세베리아, 아레카야자 같은 식물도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 무겁지 않고 작고 가벼운 화분을 활용하세요. 햇볕 대신 선풍기로 이불 속 습기 날리기. 장마철엔 빨래가 잘 마르지 않고 특히 이불이나 패드, 요 같은 큰 천은 눅눅함이 오래갑니다. 햇볕이 없을 땐 오전 시간에 이불을 반으로 접어서 소파나 의자 위에 걸쳐두고 선풍기를 강풍으로 삼십 분쯤 쐬어주면 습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건조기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선풍기 바람을 이용하면 이불 속 습기와 냄새가 확연히 줄어듭니다. 신문지를 이불 아래 깔아두면 더 잘 마르며 가벼운 여름 이불이나 패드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동네 커피숍에서 받아온 커피 찌꺼기로 제습제 만들기. 요즘 커피숍에서는 커피를 내린 뒤 남는 커피 찌꺼기를 무료로 나눠주는 곳이 많습니다. 매장 한쪽에 커피박 무료 제공이라고 적힌 통이 있는 경우도 있고 직접 커피 찌꺼기 좀 얻을 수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면 기꺼이 나눠주시는 곳도 많습니다. 가져온 커피 찌꺼기는 반드시 말려야 합니다. 신문지 위에 넓게 펼쳐서 하루 이틀 햇볕에 바짝 말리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습기를 제거하세요. 다 마른 커피 찌꺼기는 종이컵이나 유리그릇에 담아 신발장, 옷장, 욕실 선반 등에 두면 습기와 냄새를 동시에 잡는 천연 제습제가 됩니다. 다시 햇볕에 말려 재사용하거나 다 쓰면 화분 흙에 비료로 섞어 써도 좋습니다. 말린 찌꺼기에 레몬즙이나 에센셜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탈취 효과는 물론 집안 공기까지 상쾌해집니다. 식초 스프레이로 곰팡이 생기기 전에 막기. 장마철에는 습기가 많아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눈에 잘 띄지 않는 타일 틈, 벽지 모서리, 창틀 등에서 곰팡이가 번지면 냄새와 건강 문제 모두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직접 식초 스프레이를 만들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혼합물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창틀, 타일 사이, 욕실 실리콘 틈 등에 뿌려주면 곰팡이가 생기기 전에 미리 차단할 수 있습니다. 식초 냄새가 싫다면 끓인 레몬 껍질 물을 섞거나 라벤더 오일 등을 한두 방울 넣어 향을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 습기를 잡는 건 문제 생긴 뒤가 아니라 문제 생기기 전에 미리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아침 환기 선풍기 방향 돌리기. 비 오는 날은 창문을 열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내에 갇힌 습기는 그대로 두면 더 쌓이고 곰팡이나 냄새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루 한 번 짧은 환기가 꼭 필요합니다. 오전 구 시부터 십일 시 사이 창문을 두 군데 이상 열고 선풍기를 바깥쪽 방향으로 틀어 공기가 흐르게 해주세요. 단 십 분만 실내 공기가 움직여도 체감 습도는 크게 줄어듭니다. 이 환기 방법은 전기료 걱정도 없고 몸을 무리하지 않아도 되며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습기 제거 루틴입니다. 베란다에 널어둔 빨래와 함께 실행하면 자연 제습 효과가 훨씬 높아집니다. 습기는 생활의 불편함을 넘어서 관절 통증, 냄새, 피부 트러블, 심지어 감염 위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방법은 비싼 제습기 없이도 시니어분들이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생활 습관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딱 하나만 먼저 해보세요. 하루하루 집안이 더 가벼워지고 몸도 마음도 뽀송해질 것입니다. 시니어 사전은 여러분의 일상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드릴 지혜를 앞으로도 계속 나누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장마철 관절 통증을 예방하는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